자, 하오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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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하오가 없다, 없다, 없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자, 안녕하세요. 하오TV의 하오 아빠입니다. 자, 오늘 하오가 간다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오늘 2탄 촬영하러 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정작 중요한 지금 하오가 지금 없습니다. 원래 항상 이 자리에 하오가 타 있어야 되는데 하오가 없어요. 예. 정말 어마어마하고 진짜 바쁘신 분들 진짜 제가 어떻게 섭외해 놨는데 하오가 없어가지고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거 어떻게 될지. 하오 없이 그냥 하오 아빠만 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전화해서 다음 날짜를 잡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좀 더 기다려서 하오랑 같이 가야 되는 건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첫 특급 게스트가 진짜 80만 유튜버인데, 눈치채셨나요 혹시? 80만 유튜버? 혹시 이분 하면은 또 생각나는 게 딱 이거 딱 하나 있죠. 네, 방귀 몰카.
튀었었잖아.
빨리 네가 썼다 해.
내가? 죄송합니다. 제가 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어떡해.
왜 화장실 가면 돼.
조금 나왔어.
뭐?
오늘 솔직히 2회 게스트는요, 80만 유튜버 그 커플 그 유튜버의 최강자 엔조이 커플을 제가 섭외해 놨는데 지금 하오 연락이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연말이라 좀 바빠요. 하오를 엄마한테 지금 맡겨놨거든요. 하오 엄마한테. 근데 하오 엄마가 지금 전화를 안 받아요. 전화도 지금 10통 넘게 했는데. 자, 어쨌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진짜 지금 라라한테 전화해서 이 자초지종을 얘기해야 되는 건지, 지금 생방송 스트리밍을
글쎄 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저 혼자 갈까요? 아니면 하오랑 같이 갈까요? 아니면 다음으로 미룰까요? 뭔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난 다음에 결정을 하면 되는데 혼자 결정하려니까 미치겠어 진짜 이거. 내가 진짜.
일단 라라한테 한번 전화를 한번 해봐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것도 엄청 많거든요, 진짜. 장비도 준비 많이 했고, 이거 장비 다 챙겨왔는데, 그리고 걔네 추울까봐 핫팩도 다 준비하고, 그리고 게임할 거 다 준비했는데 정작 중요한 하오가 없네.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쨌든 한번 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사정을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안 그러면은 어렵게 섭외했는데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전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선배님,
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선배님.
이거 큰일 났다.
네네네. 왜요, 왜요?
아니, 하오가 간단데 하오가 지금 없어.
허 아파요?
아니, 아픈 건 아니고
엄마한테 있는데 내 요근래 연말이라 바쁘잖아. 그래서 엄마 집에, 하오 엄마네 집에 맡겨놨거든. 근데 어저께 분명히 통화했거든. 오늘 촬영이 있으니까 내일 내가 12시 반까지 데리러 간다고. 근데 전화를 안 받아.
지금 15통 했거든.
아, 진짜요? 선배님, 근데 저희 시간, 이번 주에 시간 좀 괜찮아가지고, 다른 요일날 선배님만 괜찮으시면 저와도 상관없어요.
아씨, 너무 배려하지 마. 미안해서 그래.
아니요, 괜찮아요. 진짜로 선배님. 편하게 얘기해주세요. 진짜 괜찮은데?
야, 이게 말로만 듣던 80만 명 구독자를 가진 엔조이 커플, 배려인가?
<laughs> 아니요, 그러니까 괜찮으니까 선배님, 아예 날짜를 다시 잡아요.
어? 아니, 야, 아니, 나는 뭐냐, 지금 어차피 나 시간 붕 떠가지고 미안해가지고 밥 사주러 가려고 그랬지.
네. 아, 진짜요? 아니요, 선배님. 이번 주에 그러면 날짜를 다시 선배님 되는 요일 얘기해 주시면은.
아니지. 80만 명 유튜버에 맞춰야지. 나 800명밖에 안 돼. 내가 당연히 맞춰야 되는 거야.
<laughs>
<laughs> 개그는 내가 선배지만 유튜버는 네가 선배야.
아,
유선배 왜 그래? 어?
아니에요, 선배님. 아니에요.
아, 마실 테니까.
네.
그리고 라라야, 지금 이거 영상 찍고 있었어.
네. 네. 네?
<laughs> 이 영상 찍고 있었어. 너무 천사 같았어.
아니에요, 선배님. <laughs> 아니에요, 선배님.
<laughs> 라라, 촬영 잘하고 고마워.
아, 네. 네, 들어가세요.
엔조이 커플 파이팅!
<laughs>
야, 착하다. 이게 바로 80만 구독자를 가진 이 탑 유튜버의 배려. 아, 다시 한번 새삼 느꼈습니다. 어쨌든 조만간 자, 엔조이 커플 만나서 재밌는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하오가간다 2탄 게스트 엔조이 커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근데 라라하고 역시 민수는 괜찮아. 아, 착해, 착해.